예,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6월 20일 목요일 경주포커스 뉴스브리핑 라이브로 진행을 합니다. 오늘 제목에 제가 아유 깜놀할 일이 많은 경주다라고 앞에서 붙여놨는데요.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오늘 아침부터 대통령 민생토론회가 있으면서부터 3천억대 SMR 산업단지를 지원한다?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는데 작년에 발표가 됐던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 민생토론회에 대해서 선거 전에 할 때도 이거 뭐 국가기관의 대통령실의 그 총선 개입이다. 그래서 선거 중립 의무 위반이다. 이런 논란이 많았고, 다 합치면 뭐 천조가 된다. 재탕 삼탕 예산들 다 끌어모으면 뭐 이런 이야기도 많았는데, 이게 우리 지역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이게 작년에 처음 발표될 때 경주의 SMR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한다고 할 때 그 총예산 규모가 무려 3,900억짜리였거든요. 오늘은 3천억 뭐 예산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침에 기자들 단톡방에서 제가 아니 그러면 900억은 어디 깎아버렸냐 농담 삼아. 자세히 보면 뭐 새롭게 지원하는 내용이 아니고 이제 국가산업단지가 잘 되도록 하겠다 이런 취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경북산업 전체의 이 기회에 뭐 산업구조도 개편도 하고 그렇게 해보겠다 이런 취지의 말씀인데, 잘못 들으면 와 또 뭐 이 뉴스만 보면요, 새로 막 경주에 3천억짜리 국가산업단지가 막 들어차는 것처럼 보입니다. 포항, 울진 뭐 여기에 수소산업벨트 3천억 SMR 산단, 뭐 경주 SMR 산단 뭐 이런 식으로.
뉴스를 평소에 잘 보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 와, 무슨 새롭게 무슨 산업단지가 생기나라고 오해하기 십상이다. 물론 오해 안 하면 되죠. 단디 정신 차리고. 그런데 이 뉴스 제목만 보면 오해하기 십상이다, 이렇게 보이는 하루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경주 뉴스를 경주포커스 뉴스로 간단하게 몇 가지 먼저 정리를 하고 이어서 아까 이 국가산업단지라든가 전국 뉴스, 그리고 깜짝 놀랄 뉴스가 뭐였는지 한번 <laughs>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주포커스 뉴스를 통해서 경주 뉴스를 먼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톱은 뭐 어제 멋진 시원 선정 논란 어떻게 봐야 되나, 멋진 시원 선정한 게 무조건 잘못이다, 이런 취지는 분명히 아닙니다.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 경주에서 보면 이런 기사가 나가면 기사는 안 보고 제목만 끈더머리만 보고 왜 이렇게 비판적이냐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저는 세 가지 문제점을 짚었던 뉴스를 선정 기준이 없다. 그리고 지금 시기의 발표가 의장단 선거와 관계가 있느냐, 저는 그건 별로 변수가 안 될 것이다. 공무원 노조가 좀 더 사회개혁 문제에 신경 많이 썼으면 좋겠다. 뭐 이런 취지에, 그리고 이동엽 의장 충분히 많은 분들과 엄청나게 사교력을 갖고 있고, 또 이게 의정활동의 척도는 아니지만 공무원들이 좋은 인상을 받았던 것은 분명하다. 그것이 공무원들에게 잘해줘서 또는 무비판적이어서 그런 것만은 아니다. 뭐 그런 기준은 아니니까요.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경주에서 몇 가지 좀 오늘 별로 취재한 게 없는데요. 이거 아주 반가운 소식인데, 경주지역 교통사고가 경주시 자료입니다. 10년 전보다 한 절반으로 줄었다. 사망자 수가 한때 2000년 저희 기자 생활을 시작을 하고 출발하고 이럴 때만 해도 경주의 교통사고 사망률이 전국 1위. 그 원인이 뭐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만, 경주에는 특히 이제 관광객들 길이 서툴잖아요. 아무래도 길이 서툰 관광객들이 경주에 와서 운전하면서 대형 인명사고들이 1년에 몇 개씩 큰 사고들이 벌어지면 그게 이제 교통사고, 그때 한때는 보면 2010년 이전에는 매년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한 100명을 거의 넘었습니다. 많을 때는 120명까지도 가고, 그러면서 이제 뭐 여기도 있습니다. 보행자 전용 도로를 만든다든가 또 중앙분리대, 요즘 보면 뭐 중앙분리대 엄청나게 있잖아요. 이러면서 교통사고, 사망사고가 많이 줄었고, 또 뭐 음주운전 단속의 강화라든가, 기본적으로 이 관광지에 오면 사람들이 아무래도 좀 마음이 풀리잖아요. 그래서 음주운전한다가 아니라 그런 길 모르는 가운데서 들뜬 기분에 또 차량값이 사고 하면서 20대 이렇게 또 길 모르면서 또 그 젊은 혈기에 막 운전하는 친구들도 이러면서 교통사고 사망 비율이 10만 명당 경주가 늘 뭐 전국 1, 2위 이런 오명을 쓰다가 2013년 뭐 지금 이전부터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많이 줄어들고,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에 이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통계를 내봤더니 경주시 통계인데 10년 전에 비해서 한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게 경주시의 발표입니다. 작년 1년 동안 <clears throat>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10년 전에 비해서 절반가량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작년에 1176건 교통사고 발생해서 42명이 숨졌는데, 그리고 1670명이 다쳤는데 2013년 절반 수준이다. 연도별 사망자 수도 2014년에 69명, 2013년에 82명이 된 것이 2014년 69명, 15년 68명, 그리고 2016년에 또 58명, 43명, 2018년에 45명, 2019년에 35명, 꾸준히 지금 35명, 작년에는 42명으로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만 전체적으로 10년 전에 비해서는 추세적으로도 그렇고 매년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당연히 교통사고 건수도 줄어들고 부상자도 많이 줄어들고요. 경주시가 여러 가지 이제 맞춤형 교통정책을 적극적으로 경주경찰서하고 협조해서 그랬던 결과다라고 경주시도 분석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 분석은 동의합니다. 동의하고, 전체적인 어떤 또 음주운전의 감소 뭐 이런 것들하고도 같이 도로 선형 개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엄청 많이 했잖아요. 굴곡 구간을 개선한다든가 또 위험 구간에서 중앙선 침범하기 좋은 곳에 이렇게 중앙선 분리봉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만들고, 이런 것들이 그 노력들이 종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10년 전에 비해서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눈에 띄게 줄었다. 이건 분명히 굉장히 반갑고 좋은 뉴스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뉴스. 황성공원에도 곧 뭐 그 야외 수영장이 개장을 할 텐데, 이 화랑마을에도 그 7월 9일부터 8월 25일까지 청소년 3,000원, 성인 4,000원, 카드 결제만 가능하다고 하고, 동시 입장 인원은 200명인데, 우리 물놀이장 이런 것들 물론 이제 비싼 돈 많으면 비싼 데 가서 하고, 또 우리 같이 서민들 어린 자녀들 둔 사람들 황성공원에 경주시가 만드는 물놀이장, 또 화랑마을에 이런 야외 수영장 이런 게 가깝게 많이 있으면 이 더위, 어제가 경주가 37.7도랐다 그러잖아요. 2010년 이후에 그 가장 더운 하루 그 기온으로서는 6월 그 기온으로서는 가장 높은 날이었다라고 하는데, 이런 물놀이장, 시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물놀이장 이런 것들이 바로 소확행 정책이다, 이렇게 보고요. 이런 것들은 매우 좋다, 이렇게 봅니다.
정경민 도의원도 이제 그 도의회는 이 법령 자료집에 보니까 뭐 한 달에 2,000원 들이는 유료를 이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제가 그 법률의 구체적인 내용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그 뭡니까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집 자녀들도 그 문화활동, 특히 문화예술활동, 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수당 수급자, 한부모가족 보호대 이런 아이들도 문화생활을 경제적 이유 때문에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문화예술의 향유라든가 또 문화예술 활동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 정경민 도의원이 37회, 지금 도의회 정례회 열리고 있는데 문화소외계층 청소년 문화예술활동 지원 조례안을 발의를 했고, 이게 지금 본회의에서 통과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 문화소외계층 청소년들의 그 문화예술 향유 기회, 참여 기회 확대 이런 취지라고 합니다. 하는데 조례안에는 문화소외계층 청소년의 문화예술 활동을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하자. 여기에 전문인재의 발굴 육성에 필요한 시책 수립을 도지사의 책무로 담았고, 또 청소년 문화예술활동 지원 수립 시행에 대해서도 규정을 하고 있고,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세부적으로 이제 내용들이 또 어떠냐에 따라서 실질적인 이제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냐 안 되냐가 판가름 날 텐데, 어쨌든 저는 뭐 예를 들면 그 예술계 학교 아이들도 돈 없으면 가기 어려운 게 지금 현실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까지도 좀 확대가 되면 좋겠다. 그 재능 있는 아이들이 돈 없어서 재능을 꽃피우지 못하는 일은 없도록 국가가 좀 책임져 주면 더 좋은 건데, 어쨌든 정경민 이번 조례가, 제정 조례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수당 수급자, 한부모 가족 보호대상자 등 문화예술이 여러 가지 이유로 부담이 될 수 있는 문화소외계층의 청소년들에게 문화예술 향유 및 참여, 이런 문화예술활동 지원 제도적 근거가 되어서 도내 청소년 모두가 문화예술 소양을 갖춘 건강한 성인으로 성장해 나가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한다. 이런 취지는 저는 뭐 취지 자체는 굉장히 동감을 하고, 세부적으로 이제 어떤 지원사항을 담고 이런 것들이 더 매우 중요할 텐데, 이런 것까지도 좀 더 앞으로 이 취지를 이렇게 좋은 출발을 했으면 담아내는 내용까지도 좀 세부 내용까지도 잘 담아서 그 돈 없어서 문화예술 자질이 있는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자질이 없더라도 그 기회는 고루고루 평등하게 향유하는 것이 가장 국가의 책무 중에 하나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 조례 일리 있다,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봤고, 오늘 깜짝 놀랄 뉴스가 이제 이런 거였다는 것이죠. 그 취지로 보면 3천억 규모의 문화일보는 오히려 기사를 좀 정확하게 쓴 것 같고, SMR 산단에 쭉 이렇게 이제 제목만으로 보면 그 경주의 3천억 원자로 산단 뭐 이렇게 잘못 보면, 그런데 실질 내용은 경주의 3천억 규모 SMR 산단 조성을 지원하겠다는 것이 오늘 그 민생토론회 경북토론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한 내용의 핵심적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내용을 보면 <clears throat> 원전 펀드를 만든다. 그 SMR 산업을 이끌 혁신기자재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내년까지 800억 원 규모의 원전 산업 성장 펀드를 만들고, 경북의 SMR 제작 역량을 확실하게 키워서 글로벌 SMR 제조 허브로 성장하도록 기술 개발과 시제품 제작을 비롯한 인프라 구축을 적극 지원할 것이다. 신한울 3, 4, 5기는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이 내용입니다. 결국 이제 그 국가 예산을 투입해서 조성하는 국가산단에 좀 더 지원하기 위해서 800억 규모의 원전산업 성장 펀드를 만든다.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 같은데, 제목만 보면 무슨 3천억짜리 산단을 새로 만드는가? <laughs> 이런 오해할 정도의 기사 제목이어서, 실제로 한번 작년에 우리 그 경주에서 SMR 국가산단이 선정됐을 때 어떤 내용이었냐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작년 3월 달이죠. 작년 3월 달에 그 경주가 SMR 국가산업단지 그 조성 지역으로, 국가산업단지 조성 지역으로 우리 경주가 선정이 됐죠. 작년 3월 달에 그 내용을 한번 보려고 하니까 잘 안 보이노. SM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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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R. 뭐 조성은 허구다 이런 경주 환경운동연합의 주장도 있었고 했는데, 작년에 그 경주 요 내용입니다. 그 경주가 SMR, 여기 이제 SMR 국가산업단지 조감도이고, 경주에 그 소형 모듈 원자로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였다는 것이 3월 15일 작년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전국 15개 신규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최종 선정이 됐고, 여기에 3,996억 원을 투입해서 46만 평 땅에 2030년까지 조성한다. 이런 계획, 또 경주에는 명실상부 국가산업단지는 최초여서 경주 발전에 획기적 어떤 전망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왔던 것이고, 여기 보면 SMR 국가산업단지 조성에 2030년까지 공영개발, 민간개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조성을 하겠다는 거고, 지정 목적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런 건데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3,900억 정도의 사업 규모를 가진 국가산업단지인데, 이걸 이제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잘못 보면 마치 또 산단 하나 새로 만드는 것처럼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한데, 여기에 대해서는 여전히 논란거리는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형 SMR 그 자체가 아직 개발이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기업들이 오겠느냐, 이런 우려들이 여전히 있는 것인데, 정부에서는 이런 핵심 기자재라든가 시제품 개발, 이런 기술 개발과 시제품 제작을 비롯한 인프라 구축을 적극 지원하겠다. 핵심은 이겁니다. 그 산업부가 800억 규모의 원자력 산업 성장 펀드를 만들겠다. 이제 이런 건데, 이 펀드에 뭐 민간으로 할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결국은 국민 돈을 모아서 이렇게 이제 이 원전 관련 특히 SMR 제작 역량을 키우겠다는 건데, 우리 경주로 보면 반가운 뉴스일 수도 있고, 이제 비관적인 전망도 일부 없잖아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것이 이제 굉장히 뭐 반가울 뉴스는 될 수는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생각도 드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펀드가 과연 조성이 될 것이냐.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산업은 사양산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얼만큼 원자력에 정부가 올인한다고 해서 민간에서 돈이 모여줄 것인가 하는 지켜볼 일이 아닌가 이렇게 싶고요. 여기 제가 초치자 뭐 이런 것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길. 그리고 오늘 깜짝 놀랄 뉴스 중에 하나가, 조금 전에 이렇게 이제 우리 기자들 사이에 쫙 돌고 있는 이야기가, 경주가 에이펙 본래 6월 26일 날 발표한다고 지난번에 뭐 언론에 단독 보도도 있었고 했었는데, 경주가 잠정 결정이 됐다. 이런 것이 잠정 결정이 됐다는 어떤 근거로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경주 시내에 소문이 쫙 돌고 있다. 경주로 결정이 됐다는 이야기까지도 돌고 있는데 벌써부터 뭐 일부 커뮤니티에는 축배를 들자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한데, 어쨌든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 가지 분석을 해드렸잖아요. 그 국가 발전 기여도 이런 측면에서 우리 경주는 굉장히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높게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인천, 제주에 비해서. 근거는 없습니다만 정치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더욱 그런 가능성이 짙다. 그래서 이번에 영남권 58명, 57명의 그 뭡니까? 에이펙 유치 지원 경주를 지지한다는 국회의원들의 서명서도 전달하기도 하고 최근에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대구 지역의 한 보도는 보면 이건 뭐 좀 속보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지금 대구일보에 조금 전에 뜬 속보인데 20일 날 그 선정위원회를 열어서 위원 17명 중에 13명이 경주에 투표했다. 그럼 13대 4로 경주가 결정됐다는 이야기를 에이펙 정상회의를 경주시에서 개최하기로 사실상 확정됐다. 경주시에서는 외교부에서, 경주시는 20일 외교부에서 회의를 열어서 투표로 경주시에 개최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이게 이제 경주시가 확인해 줬다는 이야기를 이 기사를 쓴 기자가 강시일 기자는 경주에 취재하고 있는 기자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경주시에서 발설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일반의 뭐 그 예상하고 크게 틀리지는 않는데, 이게 어떤 분들은 뭐 만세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인데, 글쎄요. 저는 이게 지금 단계에서 1월 1인가 과연 조금 제 스스로는 좀 의문이 있긴 있는데요. 그리고 이게 경주에 정말로 경주 100년 발전을 앞당길 거리인가?
저는 보문관광단지의 리모델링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굉장한 기회이다. 리뉴얼 하는데 이렇게는 보지만 이 자체가 경주의 엄청난 관광산업의 발전이다. 물론 이제 그 에이펙 2000 몇 년도입니까? 2005년도입니까? 우리 부산에서 개최했을 때 1년 동안의 관광객이, 부산의 관광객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다든가 뭐 이런 통계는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그만큼 발전으로 이어졌는가 이런 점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마치 경주의 만능인 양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과하다, 과유불급, 그러니까 기뻐할 일이다는 맞는 것 같으나, 그러나 이게 경주 발전에 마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처럼 우리가 느끼고 또는 선전하거나 이야기하는 것도 오버일 가능성이 많다. 왜? 작년에 여러분들 에이펙 도시 어디서 열린지 아십니까? 저는 기억을 못 하거든요. 대개 그렇다고요. 그런데 이게 마치 뭐 경주의 세계 속에 경주가 세계 속의 도시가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것처럼 선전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지나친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쪽에서 속보들이 경주 관련해서 이 속보들이 나오는지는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여기 지금 오늘 지금 포털 다음에서 경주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건데요. 경주 뉴스를 바라보고 있는데 이외에는 이제 특별한 뉴스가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없고 잠정 결정으로 일단 많이 알려주고 있다 하는 정도. 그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다, 한편으로는. 그리고 그 예상대로 그것이 과연 다른 도시들에서는 또 어떤 반응들이 나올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그 어떤 정치적 지형으로 봐서도 충분히 현 정부의 어떤 결정 양태라든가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많은 부분에서 굉장히 정무적으로 결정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 현재 여당의 정치적 기반이 이 TK를 빼놓고 과연 이야기할 수 있는가, 특히 22대 국회에서 그런 점에서 더더욱 이 경주를 줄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물론 이제 경주가 가진 여러 가지 조건들, 뭐 경호상의 뭐 편리하다든가 역사도시로서의 그런 외국에 내볼 수 있다는 장점들, 이런 것들과 함께 선정이 됐다. 그 이외를 생각을 해보면 그런 정치적 요인들도 작용할 가능성이 애시당초에 점쳐졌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어쨌든 깜짝 놀랄 만한 뉴스가 많았던 경주인데요.
제가 내일이면 좀 더 공식적인 발표가 나올 것 같고 속보로 또 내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20날 전해드린 경주포커스 뉴스 앤 브리핑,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줄여야 될 것 같은데요. 약속은 실천하겠습니다. 매일 라이브로 가능하면 여러분들 찾아뵙고 또 이런 속보도 전해드리고 하면서 또 하는 게 좋지 않냐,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고요. 이 속보를 띄우면서 오늘 뉴스브리핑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오늘 바람이 말고 많이 좀 오늘 저녁은 어제 저녁보다는 많이 시원할 것 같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